하나님께 작정하면 사탄의 방해가 시작된다. 평안히 살던 사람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할 것 없이 하나님께 작정하는 순간부터 사탄의 방해가 시작된다. 그들은 끔찍이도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싫어한다. 나는 여기서 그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이유는 질투라고 생각하고 있다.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자신의 아들을 희생시키시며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기 때문에 사탄은 인간을 미워하고 증오한다. 방해가 시작된다고 하나님께 작정한 일을 쉽게 포기하면 복을 얻지 못하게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아무리 사탄이란 놈이 싫어한다 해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창조물이므로 주님이 좋아하시는 삶을 모습으로 경건으로 나아갈 때 그분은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한다. 그럼 작은 훼방에도 작정한 일을 스스로 포기하겠는가? 아니면 작심하고 해보겠는가? 하나님께 마음 먹고 작정한 일을 진행하고 주님을 날마다 찾고 의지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 이전엔 경험해보지 못한 영적인 세계가 눈앞에 실제적으로 열리고 깨달아짐을 경험케 된다. 하늘나라는 침노에서 쟁취하려고 노력하는 자에게 그 땅이 돌아갈 것이기 때문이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